주식대가들의 투자 이야기. 피터 린치. 피터 린치는 항상 이렇게 말했죠. 투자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이 잘 아는 것에 투자하세요. 직접 먹어보고, 입어보고, 사용해보고, 진짜 경험한 기업에만 투자했습니다. 던킨 도너츠가 처음 생긴 곳과 피터 린치의 고향은 매사추세츠였고, 그곳에서 아침에 도넛을 물고 커피를 든 채 출근하는 직장인들을 보며 투자를 생각해냈고, 이 투자 하나로 투자금의 15배 수익을 올렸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가 46살의 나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면서 가정 형편은 어려워졌고, 10대 때부터 골프장 캐디로 일하며 라운딩 나가는 사람들에게 귀동냥으로 주식시장을 배웠습니다. 대학교 2학년 때 베트남전 특수로 항공사에 투자해 $1,000를 1만 달러로 만들었고, 그 다음엔 사탕수수에 투자했다가 망하기도 했죠. 이런 시행착오를 거쳐며 1977년 25살의 나이에 피델리티에 입사, 그리고 8년 후 마젤란 펀드를 맡게 됩니다. 13년간 펀드를 운영하며 600만 달러를 140억 달러로 키웠고, 모든 종목의 ticker를 외웠지만 정작 딸의 생일은 기억 못했죠. 일에만 빠져 살던 부분에 회의감을 느낀 건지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나이 46살에 돌연 은퇴 선언. 그때 자산은 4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은퇴 후 가족과 함께 자선단체를 설립하고 수천만 달러를 기부하며 자선활동과 가정에 집중하며 살고 있습니다. 완벽한 파이어족이죠. 피터 린치는 말합니다. 주식을 살 때 왜 사는지 설명 못하면 사지 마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주식하면 안 된다고 했죠. 경솔한 사람, 조급한 사람, 조금 벌면 만족하고 조금 잃으면 겁내는 사람, 하락장엔 도망가고 상승장에만 뛰어드는 사람. 결국 마젤란 펀드는 성공했지만 투자자 대부분은 돈을 잃었습니다. 왜냐고요? 기다리지 못하고 팔아버렸기 때문이죠. 피터 린치의 조언을 기억하세요. 복잡하게 생각 말고 당신이 잘 아는 것에 투자하세요.